과거 패턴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런 부분들, 이런 패턴들을 쭉 보게 되면 지금 요 패턴대로 간다 라고 하게 되면 30에서 40일 동안 돌파가 이루어지고 횡보가 갔다가 다시 횡보하고 반등 주고 횡보하고 반등 주고 횡보하고 반등 주고 횡보하고 반등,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된다면 14만 달러, 15만 달러 쪽으로 급등을 했다가 또 박스권 뭐 이런 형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의견이고요. 예전에 지금 반감기가 있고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여지없이 급등이 이루어졌는데요. 1차 반감기 말고 2차, 3차 때 보게 되면 반감기가 이루어지고 518일, 여기는 546일, 지금 반감기가 이루어지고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105일 정도 남았는데 이 마지막 100일 정도, 끝부분 100일 정도, 518일, 540일, 여기 546일이라고 치면 여기까지 지금 140일 남겨놓고 140일, 140일, 지금은 이제 105일 조금 지연되는 모습인데 여지없이 급등 랠리가 <laughs> 있었거든요. 과연 서머랠리 과거처럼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급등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과거의 흐름, 그런 것도 한번 감안할 필요가 있고요. 지금 수요가 워낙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지만 25년 하반기 연말까지 지금 비트코인 공급량의 98%, 공급량의 이익률이 98% 급증하고 있고 연말까지 20만 달러 이렇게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 폭발적으로 오를 것이다. 여기서 기술적으로 본다면 장기로 봤을 때 조만간 여기서 돌파 시도, 그러면서 20만 달러 쪽 이렇게 올라올 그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또 분석하는.